중국은 과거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새 공항 백삼십육 개를 추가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늘을 더 넓게 열겠다는 꿈, 그리고 세계 유수의 항공 허브 국가 가운데 하나가 되겠다는 야심찬 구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많은 승객들의 증언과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들이 보여주는 현실은 그와는 정반대에 가깝습니다. 여러 공항이 놀랄 만큼 텅 비어 있고 일부 상점들은 영업을 잠정 중단한 상태입니다. 국제선 승객 수는 줄어들고 자본의 흐름도 조용히 빠져나가면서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음에도 본래의 활기가 사라진 초대형 공항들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말만 들어서는 안 되겠지요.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징 수도 국제공항부터 보시겠습니다.
这是北京首都国际机场，看都没人。现在机场里面根本就没什么人，以前来这里可全是人啊。这边是国内出发，也没什么人，比以前少多了。现在外资和外国人都大量撤离，国际航空一片萧条。这是北京国际航空站的一幕，冷冷清清，没有什么人。过了海关之后，来到国际出发这里，这个航站楼非常萧条。大家看一下，绝大多数店铺都是关门的呀。
방금 전 언급한 말들은 먼 곳에서 짐작으로 하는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공항 터미널 안에 서 있는 사람이 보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가장 쉽게 느껴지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의 풍경과 과거의 기억 사이에 존재하는 극명한 대비입니다. 예전에는 언제나 붐비고 사람들로 가득 차 있던 공항이 이제는 곳곳에 빈 공간이 생기고 많은 상점들이 문을 닫거나 간신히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눈에 가장 강하게 남는 것은 익숙한 소음과 활기가 아니라 이례적인 정적입니다. 국제선 이동량이 많은 대형 공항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종류의 고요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과연 베이징만의 이야기인지 확인하기 위해 우리는 카메라의 방향을 중국 본토의 또 다른 중요한 관문인 상하이로 돌려봅니다.
上海浦东国际机场是中国三大门户复合枢纽之一，长三角地区国际航空货运枢纽群成员，也是中国第三大机场。曾经非常的繁忙，但现在由于外国游客锐减，机场内也是冷冷清清。
한때 세계로 향하는 관문으로 불렸던 두 공항은 지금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띠고 눈앞에 나타납니다. 건축 구조가 달라진 것도 아니고 인프라의 역량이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단지 그 안을 흐르는 사람의 물줄기가 눈에 띄게 가늘어졌을 뿐입니다. 공간이 사람보다 더 커 보인다는 인상이 하나의 시각적 충격으로 다가오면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게 만듭니다. 예전에는 발 디딜 틈도 없을 만큼 붐비고 복도 하나하나까지 사람들로 가득 찼던 곳이 어떻게 이토록 조용해질 수 있었을까 하고 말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항공산업의 기술적 측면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동시에 매우 뚜렷한 사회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과 항공편의 이동 속도가 느려지면 국가 간 연결의 속도 또한 함께 느려집니다. 이는 이동에 대한 심리, 여행지 선택, 그리고 각국이 문을 여는 방식이 변화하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세계가 지금 더 신중하고 더 조용하지만 그 영향은 훨씬 깊게 파고드는 새로운 조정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텅 빈 터미널의 영상은 이 이야기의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실제로 이 공항들을 통과하고 있는 승객들의 체험입니다. 과거의 익숙한 풍경은 언제나 끝없이 이어지는 긴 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우 일찍 도착해야 했고 단 몇 분만 늦어도 절차를 놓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늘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많은 승객들은 완전히 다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절차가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공간은 조용해졌으며 기다린다는 감각 자체가 거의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这位男士最近从北京首都国际机场出境，他发现偌大的北京首都国际机场竟然空荡荡的，不见旅客。以往生意兴隆的免税店、奢侈品店也都处于关闭状态，让他十分惊讶。这位网友也是从北京首都国际机场出发去法国，他发现整个首都机场一上午只有两个国际航班，一个飞美国，一个飞法国，国际游客寥寥无几，贵宾休息室里也只有稀稀拉拉的几个外国人。据这位航空业内人士讲，最近北京首都机场的国际航班因为缺客流，频繁取消，给旅客造成很大的损失。
통계 수치는 앞으로도 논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승객들의 직접적인 체험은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보안 검색이 이제 몇 분 만에 끝난다는 사실은 예전 같으면 공항 운영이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받아들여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그 속도는 다른 감정을 동반합니다. 바로 공허함입니다. 예전의 지연은 주로 과도한 승객 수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반면 현재의 신속함은 여행객의 숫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는 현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승객이 적은 공항은 항공산업의 기술적 문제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국제 여행 수요의 흐름, 사람들이 목적지를 선택하는 방식, 그리고 최근 몇 년간의 전 세계적 변동 이후 바뀐 이동 습관을 함께 드러냅니다. 또한 경제와 사회의 실상은 때로 두꺼운 보고서가 아니라 비어있는 대합실 의자들, 한산한 체크인 카운터, 전광판에서 점점 줄어드는 국제선 편수 같은 장면에 훨씬 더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누구나 눈으로 볼 수 있는 일종의 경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왜 중국을 찾는 관광객과 외국인의 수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는지에 대한 논의가 자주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원인 가운데 일부는 입국 절차와 숙박 등록 규정이 점점 더 엄격해지면서 예전보다 이동과 체류 과정이 더 복잡해졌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일부 국제 인터넷 플랫폼 사용에 제약이 존재한다는 점은 글로벌 온라인 서비스에 익숙한 이들에게 불편함으로 다가옵니다. 지난 몇 년간의 여러 사건을 거치며 생겨난 조심스러운 심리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반면 일본, 베트남, 태국과 같은 주변 국가들은 개방적이고 매력적인 관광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이들의 선택이 조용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인구 문제나 이주 흐름을 둘러싸고는 소셜미디어에서 매우 강한 표현의 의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독립적인 기관에 의해 충분히 확인되지 않은 숫자들에 대해서는 신중한 태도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적인 단정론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여행 행태와 국제 교류 방식이 뚜렷하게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 이동의 변화는 요란하지 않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공항, 역, 그리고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운항되고 있는 국제선 노선의 모습 속에 아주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제선 항공편이 줄어들면 그 영향은 사람 없는 터미널 내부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항공사들은 매출 면에서 큰 압박을 받고 운항 비용은 높아지지만 승객 수는 예전만 못합니다. 그 결과 새로운 노선을 개설하거나 추가 투자를 진행하려던 여러 계획이 잠정 중단되기도 합니다. 공항에서 일하던 서비스 인력 가운데 일부는 생계를 위해 다른 업종으로 옮겨야 하고 승객 흐름에 의존해온 공항 내부 상점들은 영업 규모를 줄이거나 손님 부족으로 일시적으로 문을 닫는 경우도 생깁니다. 공항 밖에서도 많은 시민들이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일은 예전보다 더 경쟁적이 되었고 소득은 기대만큼 오르지 않으며 앞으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른다는 생각에 일상적인 소비조차 한 번 더 고민하게 됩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공식 통계 수치는 여전히 안정적인 성장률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류 위에 적힌 숫자들과 아직 이천십구 년 수준까지 회복하지 못한 국제선 실제 운항량 사이의 괴리는 경제 전문가들에게 여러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은 새로운 형태의 경제적 전환 신호일까요? 아니면 국제적 연결 자체가 더 신중한 방식으로 재정의 되고 있다는 징후일까요? 수년 동안 공항은 한 나라가 세계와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곳은 사람들이 만나고 물자가 오가며 경제 통합의 수준과 개방에 대한 자신감, 국제 교류 능력이 드러나는 장소였습니다. 넓은 터미널과 끊임없이 갱신되는 항공편 전광판은 멈추지 않는 흐름, 즉 세계화의 리듬이 매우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공간들이 점차 고요해지기 시작하면 제기되는 질문은 더 이상 항공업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늘날이라는 시기에 한 국가가 바깥 세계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기를 선택하고 있는가? 사람과 자본, 정보의 흐름은 과거처럼 여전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가? 아니면 더 느리고 신중한 박자로 전환되고 있는가? 이 변화는 결코 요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어있는 의자, 한산한 체크인 카운터, 조정된 국제선 노선 속에서 분명히 눈에 띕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이 거대한 공항들은 앞으로도 계속 세계로 향하는 문으로 기능할 것인가? 아니면 국제교류가 잠시 숨을 고르는 한 시대를 지켜보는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로 남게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